우선 내용 보기 전에 이 사해행위가 뭔지부터 좀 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용어가 어렵죠.
네, 사해행위.
한자인데요. 채무자가 이제 재산권을 목적으로 하는 어떤 법률 행위를 할 때 그것이 채권자를 해하는 경우를 사해행위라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채권자는 채무자한테 돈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채무자가 과도한 빚을 진다든지 아니면 있는 집을 팔아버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사해행위가 됩니다.
네, 그럼 이 사해행위가 왜 중요한지 이번 사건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에서 빌딩 임대업을 하고 있는 60대 남성 A씨. 그에겐 두 아들과 딸이 있지만 큰아들은 오랫동안 도박과 빚 때문에 속을 썩이면서 연을 끊다시피 한 상태입니다. 최근 A씨는 자신 명의의 건물들을 둘째 아들과 딸, 손주들에게만 주기로 하고 공동 명의로 증여. 그런데 이 일로 A씨는 예상치 못한 소송에 휘말리고 말았으니 바로 큰아들의 채무에 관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당한 겁니다. A씨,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자, 사연을 보니까 사해행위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자, 이번 사건은 이 상황극으로 한번 풀어볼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최 변호사님 지난 시간에 우리 김 변호사님과 할 때 그 영혼 없었던 그 <clears throat> 반응 기억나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잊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최 변호사님이 직접 메소드 연기를 보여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한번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아버지, 이제 저 건물 정말로 작은 오빠랑 내 거야?
고롬고롬. 내 강아지들, 이 애비가 네 둘째 오라비랑 너 줄라고 노른자 땅에다 딱 골라놨지. 쭈쭈쭈쭈쭈.
근데 아버지, 큰 오빠는 정말 10원도 안 줄 거야?
그 미운 놈 얘긴 꺼내지도 마라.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그놈 새끼한텐 저 건물 벽돌 한 장도 못 줘.
아버지, 법원에서 뭐가 왔는데? 사해행위 취소 소송? 사람들이 저 건물에 큰 오빠 몫이 있는데 빚 안 갚으려고 둘째 오빠랑 나한테만 증여해서 빼돌린 거래.
뭐야? 내가 벌어서 내 명의로 샀던 건물인데 어디다 감히 큰 놈 빚을 갖다 붙여? 가만 안 두겠어.
자, 약간 좀 이를 갈고 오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평가 좀 해주시죠.
어떻습니까?
왜 이렇게 잘하시죠? <laughs>
그러니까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오면서 연습했습니다. 네.
아, 정말 생각보다 굉장히 메소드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자, 앞으로도 연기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상황을 보니까요. 이 채권자들은 이제 큰 아들이니까 당연히 아버지 재산에도 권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소송을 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이게 언젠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은 그 돈을 큰아들이 물려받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에 그 아버지의 재산을 다른 사람, 어떻게 보면 엄밀히 말하면 다른 사람은 아닌데 이제 아들이 아닌 그 아래에다가 증여해버리게 되면은 그러면 그만큼 큰아들이 상속받을 수 있는 몫이 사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진짜로 A씨가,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 큰아들의 빚을 이미 알고 일부러 증여 대상에서 제외를 했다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죄가 될까요?
사실 A씨는 A씨고 큰아들은 큰아들입니다. 뭐 옛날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은 되게 전형적으로 나오는 게 뭐 아버지가 남긴 그런 빚으로 인해서 온 가족이 다 힘들어하는 이런 상황이 많이 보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잘못된 상식이기 때문에 아무리 큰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뭐 상속받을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어떤 법적인 권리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자, 어쨌든 이 A씨는 우리 최 변호사님이 또 감정이입을 잘 해주셔서 아실 것 같은데 큰아들에겐 증여할 마음이 전혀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이럴 때는 소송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뭐 변호사를 선임하면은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뭐 이 사안에서는 아버지의 채권자, 즉 A의 채권자들이 A를 상대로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인데요.
아, 그래요?
A의 아들, 큰아들의 채권자가 A를 상대로는 절대 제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근데 뭐 큰아들 입장에서는 자신의 채무 때문에 이렇게 가족들이 뭐 소송까지 당한다라고 하면 조금 마음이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혹시 이 가족의 채무는 보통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나요?
뭐 어디까지가 아니고요. 일단은 자신의 채무가 아니고 가족의 채무는 갚지 않아도 됩니다. 보통 이제 도의적으로 보통 많이 갚아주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가족이 뭐 사망을 해서 상속이 일어난다. 그럴 때는 이제 채무가 상속이 되는데요. 그때는 상속 포기나 또는 한정 승인을 해서 그 빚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셨을 때 이 큰아들이 어떤 재산을 받기 위해서 소송을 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또 이런 상황에서도 유언이 있을 때와 없을 때도 좀 상황이 달라질 것 같은데 좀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네, 달라집니다. 일단은 유언이 있으면은 아버지의 재산은 그 유언장에 적혀있는 내용대로 일단은 다 증여가 됩니다. 증여가 되고요.
네.
대신에 이제 큰아들이 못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럼 못 받은 자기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 상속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유류분 청구를 해서 법정 상속분의 2분의 1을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유언이 만약에 없다. 없으면은 일단 A가 사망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법정 상속분대로 나눠 가지는 거기 때문에요.
네.
큰아들도 자신의 몫을 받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채무나 증여, 상속과 관련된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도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요. 02-2638-3938, 문자 샵 3989번으로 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